아, 무서워. Bismillah. Ichkariga tiqmasiz. <laughs> 터키 가는 거 맞아?
어, 이거 내 거야. 이거 네 거야.
여러분, 나 눈물이 날 것 같아.
울지 마.
우리 티켓이에요. 터키 가는 티켓.
어.
야, 지금 엄마한테 얘기했어.
뭘? 토끼 가는 거?
어?
토끼?
터키 가는 거 얘기했는데 엄마 애기들 봐줄 수 있냐고 했어.
그럼.
못 봐준대. <laughs>
왜?
혜민이가 힘든다고. 그럼 우리 못 가는데 어떡하지?
너 미쳤어? 나 티켓 샀어.
<laughs> 이거 내 거야 이거? 아니, 먼저 언제인지 물어봐야지.
뭐? 아, 왜 그래?
여기 왜냐면 지금은 지난번에 봤던 티켓들이 다 비싸졌대. 그래서 아는 사람한테 전화해봤더니 그 날짜는 싸게 해줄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티켓은 500달러짜리 샀대.
아, 일단 이게 나중에 하자. 그 전화 얘기할 거 엄마한테 알았어.
언제 갈 거야?
집에 가서 얘기하던가 뭐 해.
알았어요.
어.
뭐, 화났어요?
조금. 어쨌든 그래도 터키 갈 거야. 어디 갈까? 어디 나라야? 모르지? 몰라? 알아. <laughs> 몰라. 응? 맛있어?
어. 다음에 말하면 안 돼?
안 돼.
너 무서워.
어?
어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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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술 많이 마셨네요.
어? 술?
술 냄새가 부엌에까지.
아니야.
내 거야.
뭐야?
먹을래?
응? 짐 썼어?
응?
짐 썼어?
어.
어.
뭐해?
쉬다지.
하나요?
아니, 어, 얘기해봐, 일단.
누가 봐.
8일.
어?
8일.
8일?
호텔까지 예약해놨대, 맙드나가.
내가 부킹해서 호텔 찾았어요. 그 호텔 할인, 아, 아니야, 15.
하루에 20달러.
근데 그거 좀 위험하지 않겠어? 여자가 가면.
아니야. 근데 터키 알고 그 안 위험해, 거기 터키는. 진짜로 여자도 엄청 많이 가고 있어 지금.
좋겠다.
어디 어디 가냐?
스탄불.
이스탄불, 안탈리아.
또, 두 개?
응, 안탈리아에 우리 버스 타고.
안탈리아도 버스 타고 그거 중간중간에 구경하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다 계획해놨어.
음, 음.
어, 개고생할 것 같아.
언제 간다고?
응?
언제 간다? 내일 모레잖아요.
그래.
근데 아니 근데 나는
나부터 일찍 가네? 알았어. 하는데.
뭔 소리야.
나 가고 나서 간다고? 그건 괜찮아. 갔다 와, 갔다 와. 갔다 와. 갔다 와. 아, 나 가고 나서 간다고?
나는 그 정도 빨리 갈 생각 없었어.
응.
어.
그럼 압도너 씨가 잘못했네, 그럼.
근데 맙도나는 그거 그 뭐 지금 휴가하잖아요.
잘못했구만. 응.
또 다시
응.
<laughs> 이렇게 봐줘.
그럼 압도너 씨 잘못했네.
애들이 지금 많이 걱정되지, 아무래도.
와 오빠 8일인데 그 정도는 어.
초등학생 8일?
아 그냥 엄마 없이 살아봐야지 컸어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고양이는 어떻게 해?
뭐가 중요해? 아
밥하는데.
고양이?
그거지 생각하면 답답하지 내가.
아유, 나는 고양이가 더 중요한데.
음.
그래서 지금 두 개 산 거야?
그래 보여줘?
내 거는.
좀 한마디 해주세요. 왜 뭐 하고 있어요? 이럴 때는 왜 불렀어요, 오빠는 그럼 우리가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고양이 밥 어떡할 거냐고.
아 진짜 좀 한마디 부탁드려요.
고양이 밥,
속도 좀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. 아 진짜.
아니, 아니,
도와주세요, 우리한테.
아 초콜릿만 가득만 먹고 진짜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, 혜민이하고 혜선이는 밥을 먹을 수 있는데, 할머니가 없으니까, 고양이 밥을 어떡할 거냐고.
아, 아, 고양이 중요하지 않아 지금. 우리 새끼들이 중요하지.
<laughs> 고양이 밥, 어.
아
그럼 고양이를 이 사장님한테 주세요.
그래. 아, 인천에 가지고
네. 아, 어디 가요?
한국.
한국 가요? 왜요?
앞으로 같이 안 놀아주니까.
비자 끝났어요? 내가 일하고 있어서 좋아.
그러니까, 그 맨날 뭐, 놀아주지도 않고.
다 해서 1,000달러?
음, 음,
1,000달러면 돼?
네.
확실해?
음.
돼요, 돼요. 걱정 마요.
마플 있으니까. <laughs>
아니, 터키가 그 러시아하고 같이 그게 안 되던데, 안 되는 데 많이 있던데.
알았지? 안 되지, 당연히.
아니 우리가 도쿄 알아요.
내가 터키 잘 알아요.
나 이래봐도 모르면서 뭐, 씨.
어?
해봐.
에이, 뭘 알아.
나 피어슨.
오빠, 걱정 마요.
음.
우리 만약에 돈 끝나면 내가 비자 있잖아요. 비자 카드. 거기 돈 있어요.
아니면 인중이 오빠 웨스턴 유니언 좀 보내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요?
어디로?
웨스턴 유니언.
어,
그 누구야?
알아요?
우리 전화할게요. 웨스턴 유니언에서 돈 보내주세요.
걔 누군데?
<laughs> 누구?
그때 나는 한국에 있잖아. 한국에, 왜 그러냐면 나는 자가격리해야 돼. 14일 동안 못 나와, 집에서. 한국 가면은 이 방에서 못 나와.
아 핑계 엄청 많아.
그 자가격리해야 돼.
어머 어머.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한국에서. 근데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양이 밥 어떡할 거냐고.
<laughs>
<laughs>
아, 고양이 문제야. 아, 돈은 어마어마하게 사고 진짜. 밥도 엄청 먹고.
고양이, 고양이 밥은 문제.
아,
아, 술 먹으니까 계속 이거 먹게 되네.
먹은 값 해야 돼, 너.
지금 불만인 거야, 지금?
내 편 안 들어줘, 그러면 터키 가는 거.
그래, 편 좀 들어줘야지.
<laughs> 내 편 안 들어줄 수도 있어.
아니, 나는 걱정도, 애들 걱정도 있지만은, 아니, 로비아가 여행을 다녀본 적 없잖아.
어,
또 여자고.
고생하고 싶어.
그것도 그렇고, 걱정이 많지.
<laughs> 아니야, 오빠 진짜 걱정하지 마. 진짜 나 자신감 있고 터키는 위험한 나라 아니고
그러니까,
위험한 나라지, 그건.
나는 파키스탄도 가는 것도 아니고 이집트 가는 것도 아니고 근데 힌디스탄 인디아 가면 이제 걱정해도 돼. 인디아도 안 가잖아.
나는 히잡 쓰고 다녀.
근데,
어?
히잡 쓰고 다녀.
왜?
그러니까, 형은 뭐냐면은,
아, 걱정 마. 어,
안 예쁘면 걱정 안 하는데,
어.
그 마음인 거야, 지금. 그,
알았어. 그럼 인사해봐. 그럼?
전자 바꾸더.
그럼?
그럼 집에 가자.
보고 있어요?
하민아, 아빠 사무실 가서 조용히 있어. 알았지? 엄마 봐. 알았냐고. 말썽 부리면 안 돼. 혜선이도 마찬가지야. 혜선이 말썽 부리면 집에 가.
나 그냥 핸드폰만 보고 있을 건데요.
그래, 가만히 있어. 알았지?
네, 나 그냥 핸드폰.
혜민이도 알았지? 가. 아빠 말 잘 듣고.
또 혼자서.
네. 엄마 바이바이.
어.
사장님 카메라.
지금은 오빠들한테 애들 맡기고 검사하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살람 알레이쿰, 우즈벡 라이프 로비아입니다. 너무 기분 좋아요. <laughs> 터키 여행 가려고 해요. 그래서 터키 여행 가기 전에 그 검사하고 가야 되거든요. 여기는 발리 알레스키 바자르 옆에 검사하는 거 있어요. 여기는 막도날드 기다리고 있고. 오, 마스크 썼어. 웬일이야, 오랜만이다. <laughs> 이거 완전 오랜만이다, 이 바자.
너무 비싸는 바자를 알아?
맞아, 비싼 바자. <laughs>
어? 너 알아? 나도 알아. 너 아는지.
알아.
<laughs>
너무 비싸요. 근데 무서워. 안 무서워? 뭔지 물어봐. 터키 가기 전에 이거 맞는 거.
아, 물어봤어. 전화하고.
맞아, 안 될 수.
아닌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
사람 엄청 많네. 23만 원이요. 무서워. 겁나. 그냥 몇 번째? 여섯 번째인가? 저는 하도 많이 와가지고 겁나. 어쩔 때는 너무 세게 하고 어쩔 때는 좀 약하게 하고. 에휴. 아, 무서워. bismillah. Ichkariga tiqmasiz.
아, 여러분 힘드네요. 검사 받는 것도 쉬운 일 아니네요. 오빠 사무실 가서 골프 쳐야 돼요. <laughs>